Amen.
샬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벌써 이제 8월이 시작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우리가 이렇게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린 지 벌써 3주나 되었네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앞에서 함께 예배드리던 그때가 전사님 자꾸자꾸 생각나요. 그때는 뭘까 이거에 대해서 참 감사함도 이런 것도 잘 몰랐는데 이렇게 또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이럴 때 보니까 그때가 너무나 감사했던 거를 기억해요. 하지만 이렇게라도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또 감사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지금 날씨가 덥지만 잘 지내고 있나요? 아픈 곳 아무도 없죠? 아픈 사람은 아무도 없죠? 우리 곧 만날 그때를 기다려 봅니다. 우리 친구들 그러면 우리 각자의 자리에 있지만 우리 함께 기쁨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내게 복을 주시는 예수님, 내게 하나님 나라 주신 예수님, 나는 예수님만 사랑해요. 나를 안아주시는 예수님, 나를 칭찬하시는 예수님, 내게 천국의 비밀 말하신 예수님, 나는 예수님만 사랑해요. 예수님 때문에 기쁨이, 예수님 때문에 감사가, 예수님 때문에 찬양이 내 안에서 넘쳐나요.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내게 복을 주시는 예수님, 내게 천국의 비밀 말하신 예수님, 나는 예수님만 사랑해요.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내게 복을 주시는 예수님, 내게 하나님 나라 주신 예수님, 나는 예수님만 사랑해요. 나를 안아주시는 예수님, 나를 칭찬하시는 예수님, 내게 천국의 비밀 말하신 예수님, 나는 예수님만 사랑해요. 예수님 때문에 기쁨이, 예수님 때문에 감사가, 예수님 때문에 찬양이 내 안에서 넘쳐나요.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내게 복을 주시는 예수님, 내게 천국의 비밀 말하신 예수님, 나는 예수님만 사랑해요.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내게 복을 주시는 예수님, 내게 천국의 비밀 말하신 예수님, 나는 예수님만 사랑해요. 나는 예수님만, 나는 예수님만, 나는 예수님만 사랑해요.
정말 생각만 해도 숨이 막혀 마음에 떠올리면 가슴이 뛰어. 오늘도 주님 만나니까 두근두근 설레는 맘으로 정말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나. 마음에 떠올리면 기쁨이 넘쳐. 오늘도 주님 만나니까 두근두근 설레는 맘으로 이것이 주님을 향하는 내 진짜 사랑, 내가 주께 드리는 가장 좋은 것 다 함께 외쳐봐요. 정말로 주님을 사랑해요. 정말로 주님을 찬양해요. 온 맘 다해 주님을 기뻐해요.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해.
주님을 사랑해요 정말로. 주님을 찬양해요 온 맘 다해. 주님을 기뻐해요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해요. 정말 생각만 해도 숨이 막혀 마음에 떠올리면 가슴이 뛰어. 오늘도 주님 만나니까 두근두근 설레는 맘으로 정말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나. 마음에 떠올리면 기쁨이 넘쳐. 오늘도 주님 만나니까 두근두근 설레는 맘으로 이것이 주님을 향하는 내 진짜 사랑, 내가 주께 드리는 가장 좋은 것. 다 함께 외쳐봐요. 정말로 주님을 사랑해요. 정말로 주님을 찬양해요. 온 맘 다해 주님을 기뻐해요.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해. 정말로 주님을 사랑해요. 정말로 주님을 찬양해요. 온 맘 다해 주님을 기뻐해요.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해요.
우리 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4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기도송 주와 함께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내 맘에 들어와 나의 왕 나의 주인으로 오세요. 주님께 면류관 벗어드려 드립니다. 주님 나와 함께 하소서.
주님 내 들어와 언제나 나와 함께하여 주세요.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여 주신 주님, 내가 주를 바라봅니다.
주와 함께 걷고 주와 함께 먹고 주와 함께 살기, 내가 주와 함께. 주와 함께 먹고 주와 함께 살기, 내가 주와 함께, 내가 주와 함께 하리라.
자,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드리진 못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비대면으로 함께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늘 생각하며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가 한 주를 돌아볼 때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잘못들 주님께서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주님의 사랑 안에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 너무나 긴 시간 힘들게 마스크와 그리고 여러 일을 하시는 분들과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이 코로나가 속히 끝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세요. 우리가 너무나 이 더운 날씨 지나고 있습니다. 이 더운 날씨 가운데에서도 우리 모두 건강 잘 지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이제 예배를 시작합니다. 예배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만 홀로 영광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한 목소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죠? 오늘 어떤 말씀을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려요 라는 제목이에요. 위에 지금 사진을 보면 이 친구들은 남아프리카 공화국 케이프타운에 사는 그러한 친구들이에요. 남아프리카 공화국 친구들이에요. 그리고 이번에는 몽골 친구들도 함께 있네요. 몽골 친구들도 이렇게 남아프리카 공화국 친구들처럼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이 몽골 같은 경우에는 기도할 장소가 많이 없어가지고 잔디밭에 모여서 예배하기도 하고 함께 이렇게 잔디밭에 이렇게 모여서 예배를 하기도 한대요. 지금 이 모습은 우리가 예배하는 모습이에요. 함께 살펴본 그 사진들에는요, 공통점이 있어요. 뭐 당연히 다른 점들도 있겠죠. 뭐 피부 색깔도 다를 수 있고 예배 드리는 장소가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같은 점은 바로 하나님께 예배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어디서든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우리 친구들 예배드리고 있죠. 물론 전도사님이 앞에서 말씀을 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친구들 혹시 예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예배란 무엇? 예배를 드리러 가야 된다는데, 주일날 예배를 드린다는데 예배가 뭐지? 예배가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거에 대해서 궁금해 본 적이 있나요? 오늘 말씀에는 예배에 대해서 궁금했던 그런 한 여인이 나와요. 그리고 그 여인이 예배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예수님에게, 그런 예수님에게 들은 그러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갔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햇빛이 쨍쨍 내려지는 그러한 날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요, 유대를 떠나서 이렇게 갈릴리라는 곳으로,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이렇게 가시던 길에 수가라는 동네에 들렀어요. 수가는요, 사마리아라는 곳에 속한 작은 마을이에요.
예수님께서 아, 쉬어야 되겠다 이렇게 하시며 야곱의 그런 우물가에 이렇게 앉으셨어요. 우물가에 이렇게 딱 앉으셔가지고 조금 쉬고 있었어요. 그때 사마리아의 한 여인이 물을 길로 이렇게 물을 깃기 위해서, 물을 이렇게 퍼기 위해서, 깃기 위해서 왔어요. 예수님은 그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에게, 여자여, 나에게 물을 좀 다오. 나에게 물을 좀 줘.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유대 사람이 어떻게 나한테 말을 걸지? 유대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을 너무너무 싫어하는데? 라고 이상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사마리아 사람들을, 그 당시에는 유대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너무너무 무시하고 그리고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께 물었어요. 아니, 당신은 유대 사람이면서 어떻게 저는 사마리아 사람인데, 사마리아 여인인데 왜 저에게 물을 달라고 하시죠? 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누군지 알았더라면 오히려 네가 나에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나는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러한 물이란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에게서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는 샘물이 될 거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과 이렇게 몇 마디를 나눠본 이 사마리아 여인은요, 예수님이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평소에 궁금했던 것에 대해서 몇 가지 질문을 했어요. 유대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만 예배할 수 있다고 하던데 정말 그런가요? 예루살렘에서만 드리는 예배가 정말 그러한 예배인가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아니, 그렇지 않단다. 예배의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예배하는 사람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요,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배는 영과 진리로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여기에서 영은 뭘까요? 여기에서 영은 성령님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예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드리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님께서 인도하는 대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진리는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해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요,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성령의 인도를 따라 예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면서 예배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요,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며 그렇게 예배하는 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거예요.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예배 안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순서에는요, 여러 가지 다양한 순서가 있어요. 그죠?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도 여러 가지 순서들이 있죠. 자, 먼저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순서를 한번 떠올려 볼게요. 먼저 첫 번째, 어떤 거 하죠? 찬양을 해요. 맞아요. 찬양을 해요. 오직 찬양받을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에요. 하나님을 높이며 그렇게 찬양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떤 걸 할까요? 말씀을 들어요. 그렇죠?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뜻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뭘 할까요? 기도를 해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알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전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뭘 할까요? 네 번째, 헌금을 또 해요. 그죠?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을, 우리가 가진 귀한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로 이렇게 감사하며, 사랑과 은혜를 감사하며 귀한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뭐냐면 새로워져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나아갈 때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새로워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요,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무엇인지 알게 되었어요. 예배는 장소가 중요하다고요? 아니에요. 예배는 장소가 중요하지 않아요. 장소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정말 예배하고 있는가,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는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헌금하며 이렇게 예배를 드려요. 이 모든 과정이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서 그리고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예배의 모든 순간 우리를 사랑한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어요.
언제 어디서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으로 이렇게 길어진 예배가, 비대면으로 예배가 길어졌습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장소가 각자 각자 너무나 다른 곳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그 장소, 그 상황 속에서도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귀한 예배 될 줄 믿습니다. 늘 말씀 듣고 늘 새로워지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네, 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리고 있다는 거 전도사님이 인증사진과 그리고 여러 이야기를 통해서 친구들이 예배를 많이 드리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너무나 즐거운 일이네요. 우리 친구들 각자 자리에서 예배 잘 드리고 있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난주에 예배를 드리고 지난주에 전도사님 문제를 냈었잖아요. 지난주 문제가 뭐였는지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주 문제가 뭐였냐면, 지난주 문제는 루디아의 집에서 시작된 이 교회는 어디일까요? 라는 문제였어요. 이 교회가 어디였을까요? 문제의 답은 바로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빌립보 교회. 우리 황주원 친구가 정답을 보내주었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에 문제를 전도사님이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의 문제는요, 오늘의 말씀을 빈칸을 채우면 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와 땡과 땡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두 가지의 빈칸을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러면 우리 한 주간 또 잘 지내고요. 그리고 지금 또 2주간 또 연장이 돼서 이번 주에 예배를 드렸는데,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렸는데 다음 주까지도 일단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릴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그 각자의 자리에서 마음을 다해 예배 드릴 수 있는 참 예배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